다들 말 안 해서 그렇지 요즘 사람들 마음속에 감정 쓰레기가 한가득이다. 화, 짜증, 후회, 질투 이런 감정 쓰레기로 꽉 차 있다 이가. 근데 희한한 게 있더라. 집에 쓰레기는 바로바로 버리거든. 근데 이 마음 쓰레기는 몇 년이 지나도 몇 달이 지나도 그대로 쌓아둔다 큰게네. 남이 했던 말 한마디, 내가 했던 실수 하나들, 후회되는 행동들, 이걸 마음속에 꽉 넣어두고 맨날 되새김질하고 있다. 그래놓고 아이고 사는 게 와 이리 힘드노 한탄만 늘어놓으면서 다들 아등바등 살아가고들 안 있나. 그거는 마음이 쓰레기로 꽉 막혀서 그런 기다. 불교에서는 이거를 번뇌 찌꺼기라 크거든. 비우지 않으면 냄새가 안 나겠나. 그렇다고 마음 휴지통 비우는 법이 어렵지도 않대. 요리 한번 해보자. 첫째, 지나간 일은 되새기지 말고, 둘째, 남의 말은 괜히 확대해서 새기지 말고, 세 번째, 내 감정을 사실보다 크게 만들지 마라. 그러고 마지막으로 숨 한번 크게 내쉬면서 아, 이것도 지나간다. 그리 한번 말해줘 봐라. 마음도 청소해야 산대. 청소 안 하면 이 마음도 병나는 기라. 그러니까 오늘부터 감정 쓰레기 한 봉다리서 갖다 버리보자. 어이? 알겠지?